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육 절에서 오십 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육 절에서 오십 절 말씀 합독하십니다. 예수께서 무리에게 말씀하실 때에 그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예수께 말하려고 밖에 섰더니 한 사람이 예수께 여짜오되 보소서 당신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당신께 말하려고 밖에 서 있나이다 하니, 말하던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누가 내 형 어머니이며 내 동생들이냐 하시고 손을 내밀어 제자들을 가리켜 이르시되 나의 어머니와 나의 동생들을 보라. 누구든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이니라 하시더라. 아멘. 사람 인자를 한자로 보면은 서로 이렇게 기대해주고 받쳐주는 그러한 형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람은 홀로 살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애초에 인간을 창조하실 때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서로 돕는 배필로 정하셨습니다. 창세기 이 장 십팔 절 보시면 하나님께서 아담을 지으시고 아담이 사는 것을 보시고 그렇게 말씀하시죠. 아담이 홀로 독처하는 것이 아름답지 못하니라. 그렇게 하나님이 보셨어요. 아담이 홀로 있는 것이 아름답지 않다고 여기셔서 아담을 잠재우고 갈비를 하나 꺼내서 이불을 만들어 내십니다. 사람이 인자라는 그 한자를 보시면 이렇게 오십 대 오십이 아니고요, 뭐 육십 대 사십, 칠십 대 삼십 이런 형상으로 누가 더 기대고 받쳐주고 이런 형, 형상으로 사람 인자가 되어져 있습니다. 사람이 함께 사는 것을 공동체라고도 하는데 가장 기본적인 것이 가정입니다. 식구입니다. 한 지붕 아래서 한솥밥을 먹고 사는 사람을 가족이다, 식구다라고 말을 하죠. 오늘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무리들에게 말씀하실 때 곧 십이 장 전체가 연결되어지는데 바리새인과 서기관들과 안식일에 한 일, 또 이런 저런 일들에 대해서 또 말씀 나누시고 또 귀신 들려 눈 멀고 말 못하는 사람을 고쳐주신 일에 대해서 여러 가지 논쟁을 하는 가운데 그때 예수님의 모친과 동생들이 예수님의 소식을 듣고 찾아왔습니다. 한 사람이 예수님에게 기별을 넣죠. 지금 예수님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집 바깥에 와 있습니다. 예수님 보고 싶어 합니다. 라고 기별을 넣었습니다.
아마 이런 소식을 들으면 저 같으면은 중요한 일을 하더라도 빨리 마무리하고 버선발로 쫓아나가서 아이고 어머니 모셨습니까? 아이고 또 동생들아 오랜만이구나 라고 반갑게 맞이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오늘 그 소식을 듣고도 사람들을 쭉 둘러보고 오히려 하시는 말씀이 누가 내 어머니이며 내 동생들이냐라고 말씀하시면서 아주 쿨하게 또 냉정하게 인정에 끌리지 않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왜 그러실까요? 예수님에게 소위 우리 한국 사람이 말하는 것처럼 인정머리가 없어서 그러셨을까요? 모처럼 예수님 모친 마리아가 오시고 또 동생들이, 친동생들이 왔는데 그냥 뭐 얼른 나가서 맞이하지 않고 뭐 모른 척하고 냉정하게 구는 것이 예수님께서 정이 없으셔서 인정머리가 없으셔서 그러신 것인가 라고 우리가 혹시 오해할 수도 있습니다. 분명한 것은 그런 것이 아니고요. 지금 예수님은 공생애를 살고 계십니다. 삼십 년간 모친을 모셨고 동생들을 나름대로 돌봐주셨습니다. 사적인 삶을 충분히 사셨죠. 그리고 삼십이 되셨을 때 하나님의 시간을 따라 뜻을 따라 공생애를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고 광야에서 사십 일간 금식 기도를 하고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세우기 위한 공생애를 지금 살고 계십니다. 요즘 우리 식으로 말하면 예수님이 지금 공무 수행 중이셔요. 가끔 이제 우리 거리 보면은 차들 중에 공무 수행 그런 공무원들이 타고 있는 차를 여러분 가끔 보실 수 있어요. 그 차들이 우리 사람들에게 다가와서 뭐라고 말하면 우리가 무시를 못해요. 왜요? 국가 권력으로 위임된 권력으로 공무 수행 중이기 때문에 그 사람들 말을 우리가 거부할 수가 없어요. 지금은 이제 그런 일이 없는데 저희 어, 개척 초기에 한 이, 삼 년 전까지도 요 주변이 막 아직 정리되지 않은 것들이 있어서 이제 배너 이런 것들을 길거리 여기저기 막 많이 이렇게 좀 인도에 내려온 적이 있습니다. 저희들도 이쪽 코너에 좀 뭐 이제 교회, 광교소망교회 그래서 이렇게 좀 세워놓은 것들이 있는데 뭐 좀 누가 민원을 넣는지 또 그런 일들이 주변에 하도 많아서 그런지 구청에서 나와서 시청에서 구청에서 나와서 트럭이 뭐 공무수행 이렇게 써붙인 트럭이 와서 이제 힘센 남자분 한 세 분 정도가 이 거리에 있는 거 그냥 묻지도 않아요. 그냥 다 그냥 차에다 던져넣어서 그냥 가지고 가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도 몇 개 가져갔어요. 그래서 우연히 한 달 이렇게 딱 마주쳤습니다. 그래서 제가 막 항의했어요. 이거 개인 소유물인데 왜 말도 안 하고 왜 가져가느냐라고 말했더니 그분 중에 팀장 같아요. 그분이 하는 말이 공무 수행 중입니다. 무슨 공무입니까? 그랬더니 하는 말이 여기는 지금 인도는 이게 공공장소이기 때문에 개인의 그런 광고물로 와서는 안 됩니다. 하고 뭐 이렇게 딱 뭐를 말하는데 제가 할 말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알았습니다. 그래 얼른 이제 요쪽 이렇게 보면 이렇게 좀 사유지를 이렇게 경계되어 있는 데가 이렇게 좀 선이 있더라고요. 요 안으로 넣으면은 요건 괜찮습니다. 라고 이제 말을 해서 여러분 요 뒤편에 보시면은 그 뒤에 이렇게 좀 밀어 넣었어요. 바깥에 남은 거는 이제 또 공공장소이기 때문에 또 가져가도 할 말이 없습니다. 어쨌든 여러분, 요즘도 소위 공무수행 그러면은 그 어떤 법적인 테두리 안에서 사람들이 사적인 권리를 주장할 수 없는 그런 일들이 있거든요. 지금 예수님께서 한마디로 말씀드리면은 공무수행 중이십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세우시기 위해서 공생애를 사시고 계시기 때문에 개인적인 인간적인 정을 뛰어넘는 모습을 보시게 됩니다. 우리 보통 사람들은 가족, 식구, 요 공동체로 만족해요. 그리고 우리가 열심히 돈을 벌고 애를 쓰고 수고하는 것도 우리 가족을 먹여 살리고 자녀 먹여 살리는 그것으로 만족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런 수준을 뛰어넘는 분이시죠. 하나님 나라를 꿈꾸시는 분입니다. 우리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구 절, 오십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손을 내밀어 제자들을 가리켜 이르시되 나의 어머니와 나의 동생들을 보라. 누구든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니라 하시니라. 예수님께서 한 사람이 예수님 어머니 모셨습니다. 동생들이 밖에 와서 기다립니다. 라고 소식을 전해주자 예수님 냉정하게 흔들리지 않으시고 오히려 그 방 안에 있는 제자들을 쭉 가리키면서 여기에 있는 사람들이 내 어머니고 내 동생들이고 내 형제도 내 형제고 자매다라고 말씀합니다. 그 가장 중요한 기준이 무엇인가요? 오십 절 말씀 보시면 누구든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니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 말씀을 보시면 예수님이 가족이다, 형제다, 자매다, 어머니다 라고 여기시는 그 기준이 뭔가요? 혈육이 아니라는 거예요. 핏줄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 요즘 사람들의 가족이냐 아니냐, 자식이냐 아니냐, 친자냐 아니냐를 분별하는 가장 중요한 기준은 혈육입니다. 핏줄이에요. 요즘 말로 말하면 디엔에이예요. 그러면 잘 모르겠다. 그러면 친자 확인 소송을 하죠. 그러면 아버지, 자식 디엔에이를 이게 샘플을 모아서 비교하면 이게 딱 떨어져요. 이게 친자식이냐 아니냐 이게 딱 떨어지기 때문에 여러 가지 문제들이 해결이 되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러한 것, 혈육, 핏줄, 디엔에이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같이 공유하고 믿고 그 뜻을 따라 사는 사람이 예수님의 어머니고 형제고 동생이고 자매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보통 사람들은 이것을 뛰어넘지 못해요. 아무리 똑똑한 사람도, 돈 많은 사람도, 그리고 또 지식인도 이걸 뛰어넘지 못합니다. 오히려 돈 많은 사람들이 이것에 더 연연하죠. 그래서 누구한테 재산 다 주나요? 핏줄한테 다 줘요. 자식한테, 그죠? 남한테 절대 안 줍니다. 자기 혈육한테만 그 애써 모은 돈을 자기 핏줄만 딱 유산으로 남겨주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혈육을 뛰어넘으십니다. 핏줄을 뛰어넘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꿈꾸고 하나님 나라를 꿈꾸는 모습을 봅니다. 이것을 우리는 신앙 공동체다, 또 이것을 교회다라고 성경은 말씀을 하죠. 예수님의 위대함이 여기에 있으십니다. 만약 예수님이 핏줄을 뛰어넘지 못했다, 혈육을 뛰어넘지 못했다, 그럼 교회는 설 수가 없, 절대로 없어요. 그건 그냥 개인, 그냥 어떤 뭐 모임에 불과한 것이죠. 예수님의 위대함, 교회가 교회될 수 있는 것은 혈육을 뛰어넘는다, 핏줄을 뛰어넘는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공유하고 같은 말, 같은 마음, 같은 뜻으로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이 땅에서 이루어지기를 기도하고 꿈꾸는 사람들, 이 사람들이 모인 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그게 우리가 지금 여러분이 모인 것이 이게 교회예요. 그죠? 또 주일날 우리가 예배 드린 것이 바로 교회이지 않습니까? 아, 여러분 교회에서도 뭐 고향이 다르고 남자 여자 다르고 개성 다르고 성격 다르고 다 달라요. 똑같은 사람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러나 공통점이 있다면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불러요. 그리고 우리가 간절히 기도하고 바라는 유일한 공통점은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나를 통해, 우리를 통해, 우리 교회를 통해 이 땅에서 우리에게서 이루어지게 해주세요. 그것을 기도하고 꿈꾸고 그렇게 되도록 서로 일하고 봉사하고 서로 격려하는 것, 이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오늘 함께 찬송 불렀던 이백이십 장 보시면 가사가 그런 내용이죠. 사랑하는 주님 앞에 형제자매 한자리에 크신 은혜 생각하며 즐거운 찬송 부르네 라고 찬송을 합니다. 오늘도 한번 여러분 이십, 이백이십 장 찬송을 좀 여러 번 가사를 음미하며 불러보시고, 우리 광교소망교회가 혈육과 고향과 개성과 여러 가지를 다 뛰어넘어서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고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나를 통해, 우리를 통해 이 땅에서, 교회에서, 이 지역에서, 우리 가정에서 이루어지기를 꿈꾸는 하나님의 집, 교회임을 아시고 서로서로 주님의 사랑으로 사랑하고 또 서로서로 하나님의 뜻이 나를 통해 우리를 통해 이루어지도록 기도하시고 하나님 나라, 교회를 세워가는 기쁨이 가득한 하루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